안녕하세요. 최원호 목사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출애굽기 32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난주에 25장을 봤는데 왜 중간장은 다 뛰어넘냐고요? 지난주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 내용의 구성상 이제는 32장으로 들어갈 차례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24장 말미에서부터 시작한 이 성막에 대한 계시 내용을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25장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서요, 26, 7, 8, 9, 30, 31장까지 내용이 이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오늘 32장 내용에서 금송아지 사건과 연결된 그 일들이 시작되게 됩니다. 그래서 32, 3, 4장이 중간에 나오고 이제 마지막으로 성전을 봉헌함과 함께 이제 출애굽기 내용이 마무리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4번 정도만 더 하면요, 이 출애굽기의 대장정의 스토리도 마무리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32장 이야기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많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그러면 들어가 보시죠. 먼저 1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으시죠. 시작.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자, 여러분 상황이 좀 이해가 되시죠? 모세는 지금 시내산에서 홀로 하나님과 독대하여 이 성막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자세하게 듣고 있는 중입니다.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런데 그렇게 할 때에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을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 모세 어디 갔습니까? 모세 왜 이렇게 안 내려옵니까? 이게 걱정인지 불평인지 의심인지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모세가 내려오지 않으니까 우리를 인도할 뭐를 만들려고요? 신을 만들어 달라라는 요구를 합니다. 자, 여기서 두 가지를 기억하셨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께서 십계명에서 제일 처음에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하셨던 그 이유가 뭐라고 설명드렸죠? 그렇게 하면 인간이 번거로워지거든요. 수고로워지거든요. 그 형상을 만드는 순간 그 형상을 둘 신전 아주 제대로 만들어야겠죠. 그 신전에 아무나 둘 수 있습니까? 아주 제대로 복장 갖추고 그 형식을 진행해낼 신전을 지키는 사람, 뭐 제사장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그 종교적인 사람들을 둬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기 시작하면 얼마나 번거로워지고 일이 많고 또 거기에 종속되고 속박되는지 말도 못하죠. 여러분, 세상에 다른 모든 종교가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에 약한 인간의 특성, 이 죄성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이시고 그렇게 만들 필요가 없으니 제발 그 형상을 만들지 말라.
대신 차선책으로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이 말씀을 담아갈, 운반할 성막. 사실 우리가 그렇게 거창하게 얘기해서 그렇지 그냥 그 말씀을 담아서 옮겨갈 그냥 궤짝 수준입니다. 그 정도를 두어서라도 너희에게 시각적으로 보여줄 테니 제발 그런 나를 형상화하는 그런 물건 만들지 말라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지혜와 동시에 또 우리의 죄성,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려고 하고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인해 확신을 얻으려고 하는 이 인간의 근본적인 죄성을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이 백성들이 모세를 뭐라고 부릅니까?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 여러분, 애굽 땅에서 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냈습니까? 모두가 알고 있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모세를 가리켜 이르기를 이 사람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거 아닙니까? 라고 지칭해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된 습성으로 인하여 이렇게 부른다는 걸 알고 있지만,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할 때가 너무 많아요. 아, 한 사람이 중요하지. 능력 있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 성실한 사람, 기도하는 사람, 신실한 사람, 그 한 사람만 있으면 바뀔 수 있다고, 그 한 사람으로 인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고, 우리가 이렇게 애굽에서 탈출할 수 있다고 라고 말하는 습성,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성경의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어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를 구원하셔서 이제 우리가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진리로, 그것이 천국의 삶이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죠. 그런데 정작 하나님의 아들이 왔을 때는 십자가에 못 박더니 이제는 우리마저도 교회에서, 신앙생활에서, 공동체에서 아, 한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야, 제대로 인도할 리더십 있는, 카리스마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한데 라고 기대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모세 죄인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죄인이고요. 여러분 교회 인도하시는 그 리더분들 아무리 탁월한 자라 할지라도 죄인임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본문 32장에도 말미에 정확한 그 모습이 반복되는데요. 우리 좀 계속해서 보도록 하시죠. 다음입니다. 2절부터 4절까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자, 왜 만들었다고요? 지금 보이지 않는 그 신을 가시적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 시내산에서 이런 연약함을 도와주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얘네들을 더 잘 섬길 수 있을까? 가르쳐 줄 수 있을까? 하는 그 심정으로 모세에게 말씀을 전하고 계신데, 그 긴 장을 할애하여서 우리에게도 전해주고 계신데, 이들은 뭐하고 있어요? 자기 스스로 만들어요. 송아지를 만듭니다. 왜 송아지일까요? 당연히 황소를 상징하겠죠. 인간보다 더 힘이 세고 강인하고 근면한 어떤 그런 신적인 특징이 드러나는 것이 황소고요, 독수리고요, 사자고요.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고 메꿔줄 수 있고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형상을 만드는 형국이 지금 이 장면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입장에서 이 황금이란 것 필요가 있습니까? 황금으로 성막을 지어야만 하나님이 더 존귀해지시나요? 황금으로 뭔가를 치장해야만 하나님도 뭔가 가호가 서시나요? Flex 낼 수 있나요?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광야를 지날 때 가장 거추장스러웠던 무거운 그 금은 보석 패물들을 사용하셔서 이들의 눈에 맞게 지으셨다면, 오히려 사람들은 가장 화려하게 해야 돼, 가장 멋지게 만들어야 해, 그런 죄적인 접근으로 금을 잔뜩 모아서 송아지를 짓고 있는 모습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모세에게 설명해 주십니다. 모세야, 지금 너 백성들이 그렇게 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있다. 그러면서 그 신이 자신들을 애굽에서 빼냈다고 이야기한다. 이들은 목이 뻣뻣한 백성이다 라고 이야기하세요. 그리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10절인데요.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가 누굽니까? 하나님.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내가 할 거니까 너 가만히 있어라. 내가 다 진멸하고 너 모세 혼자 내가 들어서서 너로 큰 나라가 되게 하겠다. 너무 무시무시한 말씀을 쏟아 놓으셨죠. 그랬더니 이제 11절부터 모세가 그 하나님께 반응하는데요. 뭐 눈으로 쭉 읽어보십시오. 모세가 아주 구구절절이 하나님께 하소연을 합니다. 아니, 그 큰 권능의 손으로 하나님 왜 진멸하려고 하십니까? 아니, 나중에 애굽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저렇게 진멸하려고 저 하나님이 빼냈나 보다 라고 그렇게 오해하게 두실 겁니까? 아니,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만개하겠다고 약속하셨는데 하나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라고 탄원하는 듯한 그런 기도문을 올려드리죠. 자, 그랬더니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게 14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여러분, 성경에서 굉장히 강조되는 장면 중에 하나인데요. 보세요. 사람들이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이 화가 나세요. 내가 진멸해 버릴 거야. 자, 그때 누가 있어야 된다고요? 중간에 막아설 한 사람, 하나님의 진노가 내려오지 않도록 중지시켜 줄 사람. 그것을 어떻게 해요?
기도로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하나님께 기억나시게 해서 막 흔들어가지고 하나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제발 화를 거두어 주세요. 하나님 그러시면 하나님 이름에 먹칠하는 겁니다. 라는 기도를 올려드릴 때, 하나님의 보좌를 흔들어 놓을 때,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마음을 싹 바꾸셔서 아우 진노 내리려고 했는데, 아우 그냥 처벌 내리려고 했는데 내가 너 봐서 봐준다잉. 어? 자, 그러면 이야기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죄지어서 하나님이 화내시고 진노와 벌을 내리시려고 할 때 한 사람이 기도로 딱 막아서면 하나님은 진노도 거두신다. 그러니까 누가 중요해요? 한 사람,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의 진노도 바꾸어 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우리는 기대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조금 위트 있게 유머러스하게 설명하고 있지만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해석하기 시작하면 굉장한 성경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나오는데요. 그건 뭐냐면, 자, 이렇다 손 쳤을 때 그러면 하나님과 모세 중에 누가 더 자비로운 사람이죠? 하나님과 모세 중에, 뭐 사람이죠. 말도 안 되긴 하네요. 하나님과 모세 중에 누가 더 자비롭고 하나님과 모세 중에 누가 더 하나님적 뜻을 행하고, 이게 좀 말이 안 되는데요. 누가 더 하나님의 그 성품, 오래 참으시고 약속을 변치 않으시고 그런 것들을 누가 더 잘 기억하는 거예요? 아니, 모세가 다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변덕쟁이시고 하나님은 노하기를 아주 쉽게 하시며 하나님은 진노하셔서 진멸도 하시는, 자, 그런 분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진 않나요? 여러분, 민수기 23장 19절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같이요. 시작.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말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영어로 보면요, 중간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should change his mind. 무슨 말이에요? 마음을 바꾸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은 약속을 바꾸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정하신 그 마음을 끝까지 우리와 함께 이끌어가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로 내 백성이 되게 하겠다. 그 말씀 변치 않습니다. 그 약속 변하지 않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이야기하셨으며 왜 이런 상황이 연출되었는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항상 기억해야 되는 태도가 뭐냐면요, 하나님은 인격적이세요. 그 말은 우리와 교감하시고 하나님도 우리와 같이 감정이 있으시며 하나님도 말씀하실 때 다양한 어투, 화법을 쓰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우리는 그냥 정자세 해가지고 그냥 말씀하시는 즉시 그대로 yes sir 하고 순종만 해야 된다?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유머 있으시고요, 위트도 있으시고, 하나님이 가끔씩은 막 비꼬기도 하시고요, 어떨 때는 과장적으로 이야기하기도 하셨다가 어떨 때는 막 그냥 농담을 섞어가지고 이야기하기도 하세요. 네, 하나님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자, 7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모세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 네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아니, 지금 하나님께서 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 내 백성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그런데 모세한테 말하기, 야야야, 네 백성이다. 아이고, 쟤네들 보니까 너무 부패해가지고 네 백성이니까 좀 데리고 가라. 자, 이 말씀이 지금 하나님의 진심입니까? 이제부터는 내 백성 아니거든. 자, 네 백성이니까 네가 알아서 책임져. 내가 진멸할 거야. 네가 책임져라. 네가 알아서 해라. 지금 그 말 하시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지금 하나님이 뭔가 이 백성들을 조금은 비꼬시면서 나무라시면서 모세에게도 가르쳐 주시면서 지금 이 상황에 대한 어떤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자 하신다라는 그런 감 오시지 않으세요, 여러분? 십계명에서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제발 제발 형상 만들지 말라고 했는데 어찌나 어찌나 고집이 센지 뭐라고요? 이 목이 뻣뻣해가지고 아주 그 죄적인 지조를 결코 변치 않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풍자하시면서 비꼬시면서 하시는 말씀. 야, 모세야, 네 백성이다. 아유, 저놈들 도저히 안 되겠다. 어쩜 저렇게 죄적인 지조가 강하다니 도저히 마음이 바꿔지지 않는구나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설명을 해주십니다. 자, 그런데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은 그런 죄인이라 할지라도 끝까지 참으시고 견디시고 인도하시고 가르쳐서 그들을 결국 구원해내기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인 것 우리가 지금까지 쭉 배워왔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10절에 하시는 말씀이 이거였던 거예요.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이걸 다른 번역으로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이제 너 나 말리지 마라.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보세요. 옷 한쪽 일부러 딱 걸어놓고, 야, 말리지 마라. 나 갈 거다. 나 진멸하러 갈 거다. 자, 가로치고 뭐예요? 야, 너 딱 한 번만 말려봐. 딱 한 번만 나를 저지해봐. 그럼 난 바로 마음을 휙 바꿀 거야. 자, 이렇게 마음을 바꿔야지 하고 쟤네들은 왜 저렇게 끝까지 고집을 부린대? 여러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제가 아빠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집에 뭐 예를 들어서 저녁에 청소를 안 해놓습니다. 그러면 제가 뭐 이렇게 얘기했다고 한번 생각해봐요. 야, 너희도 왜 청소 안 했어? 좀 청소하라고 했잖아. 너희가 청소 안 하니까 아빠도 내일부터 일하러 안 갈 거야. 아빠도 내일부터 돈 안 벌 거야. 자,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빠 다시는 일하러 안 갈 거라는 말입니까? 야, 너희가 청소하는 게 더 좋은 거야? 그 뜻입니까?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하나님이 야, 나 말리지 마라. 나 지금 진멸하러 간다. 모세야. 자, 뭐하니? 빨리 말려라. 빨리. 그러면 내가 마음을 싹 바꿀 건데, 쟤네들도 내가 마음 바꾸는 이런 것 좀 보고 뻣뻣한 목을 좀 고쳐서 이제 죄인에서부터 벗어나야 할 텐데, 그 말씀을 지금 이렇게 풍성한 표현과 상황을 동원하셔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이 하나님, 너무너무 좋으신 하나님 아닙니까? 자, 여러분, 이어지는 장면에서 이제 모세가 하산해서 백성들에게 가서요 하는 행동들이 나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좀 긴 관계로 제가 말씀을 일일이 다 보진 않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모세가 내려가서 이들을 막 나무라죠. 금송아지를 불살라가지고 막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시라고 하고요. 그러는 와중에 모세가 또 그 백성 중에 편을 나눕니다. 우리 중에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가 누구냐 했더니 레위 족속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들을 동원해 가지고 약 3,000명의 사람을 죽이는, 학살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돌판을 깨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화를 내고 결국 모든 책임을 아론과 백성에게 돌리면서 자기가 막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결론적으로 많은 사람을 죽이는 이 장면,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하신 내용이 아닌 모세가 자신의 리더십을 들어서서 마치 자신이 백성들의 재판관인 양 그런 식으로 아직 남아있는 죄성으로 인한 아주 잘못된 판단, 판결, 결과적인 행동을 보이는 게 오늘 장의 말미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한 가지 궁금증이 들죠. 아니, 그러면 레위 족속들은 그 중에서 어떻게 나왔습니까? 여러분, 그 죄를 짓는 와중에 레위 족속만 따로 그들이 미리 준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거니까 모세가 따로 부를 거니까 우리는 준비하자 했을까요? 제사장 민족이니까 애초부터 씨가 달랐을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원래부터 잘하던 사람들을 뽑으시거나 원래부터 거룩하고 싹수가 좋았던 사람을 선별하여서 쓰시는 게 아닌 것, 여러분 기억하시죠? 모세가 딱 그런 케이스였지 않습니까? 여러분, 레위 족속이 왜 그렇게 모세 앞에 나왔을까요? 너무 당연한 이치 아니겠습니까? 모세가 레위 족속이었거든요. 2장에 처음에 이 아이에 대해서 설명할 때 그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었죠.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자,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 우리가 잘 봐서 알지 않습니까? 이게 누굽니까? 모세죠. 모세의 친족인 가장 가까운 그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나왔던 것이지, 레위 족속이 원래부터 거룩한, 원래부터 제사장적 자격을 갖춘 자들이기 때문에 나왔다? 전혀 성경은 그런 메시지를 전하는 게 아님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32장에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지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대하시는 장면에서 우리가 지금까지 오해했던 부분들 오늘 좀 이해를 하셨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진멸하시려고 그렇게 계획하신 분이 아니라는 것. 모세 같은 한 사람 중보자가 있어야 하나님이 마음을 돌이키신다, 그런 내용이 아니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죠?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쌓이고요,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 풍성하신 마음과 또 성경에 표현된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표현 방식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모세가 말미에 했던 행동들, 이것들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아직 죄성이 남아있는 모세의 잘못된 판단과 판결, 또 그것으로 인한 안타까운 결과임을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하게 우리를 인도해주고 계십니다. 그 과정이 출애굽기이며 또 그 과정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더 배워가고 또 깊게 교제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출애굽기가 점점 더 마무리되어 갑니다. 항상 주님과 동행하시며 그 인격적인 교제 속에서 풍성함을 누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음 주까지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